결국 저항하던 어민은 호송인력에 둘러싸여 무릎을 꿇은 채 기어가듯이 군사분계선 앞으로 이동했다. 북측에 인계되는 장면은 영상에 잡히지 않았다. 이어 다른 어민 한 명은 호송인원에 둘러싸인 채 걸어 나와 특별한 저항 없이 군사분계선 쪽으로 걸어갔다. 다만 이들이 북측에 인계될 당시 소리를 지르거나 강하게 저항하는 등의 음성이나 장면은 포착되지 않았다. 영상의 초반에는 두 사람이 각각 포승줄에 묶인 채 자유의 집 2층으로 올라가는 장면도 나왔다. 앞서 통일부는 18일 오전 정례브리핑에서 해당 영상과 관련해 현재 관련 법률적 검토를 진행하고 있으며 검토가 끝난 뒤 국회 제출을 통한 공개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다. 전날 입장 자료를 통해서는 당시 현장에 있던 직원들을 대상으로 개인적으로 촬영한 영상이 있는지 확인한 결과 직원 한 명이 개인적으로 북송 과정을 휴대폰으로 촬영했음을 확인했다고 전했다. 영상의 존재는 통일부가 지난 12일 공개한 탈북 어민 북송 사진 10장 중 군인과 사복 차림의 관계자 등 2명이 휴대전화로 현장을 촬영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알려졌다. 각 본부들에서는 인원을 최소한 10명 이상 동원하여야 합니다. 전국의 탈북민들에게 보내는 호소문, 사선을 넘어 동토의 땅, 죽음의 땅 북한을 탈출하여 구사일생으로 자유를 찾아온 전국의 탈북민 여러분. 종북 반역정권 문재인 정권에서 살기 위해 그처럼 몸부림쳤는데도 사회적 무관심과 방치 속에 서울 한복판에서 굶어 죽은 한성옥 모자에 대한 원한과 울분이 가셔지기도 전인 2019년 11월 7일. 문재인 정권의 살인마들은 자유를 찾아 대한민국으로 귀순을 요청한 20대 젊은 어부들에게 당치도 않는 살인 흉악범이라는 누명을 씌워 북한으로 강제 북송한 지 어언 3년이 가까워옵니다. 모든 것이 알려지지 않았을 그때 우리 모두는 살인 흉악범이니까 절차에 따라 북송시킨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반역 정권이 막을 내리고 윤석열 정부의 출범과 함께 하늘이 노후하고 산천초목이 몸부림칠 탈북어부 강제북송의 전말과 진실이 드러나면서 3만 4천여 탈북민들과 5천만 대한민국 국민들, 그리고 국제사회가 분노와 울분으로 치를 떨고 있습니다. 통일부가 공개한 판문점을 통해 강제북송시킨 애절문 두 청년을 도살장에 끌려가는 돼지마냥 북한 살인자들에게 넘기는 10장의 사진과 4분짜리 동영상을 보며 탈북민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과연 어떠했습니까? 한마디로 우리 모두의 심장을 칼로 도려내는 것 이상의 고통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동료선원 16명을 살인한 흉악범이기 전에 우리가 그처럼 아끼고 사랑하던 아들들이었으며 귀여움과 축복을 함께 나눌 사랑하는 우리 모두의 동생이었습니다. 더더욱 용납할 수 없는 것은 도저히 이들은 16명의 동료 선원을 살해할 동기부여가 전혀 없었는데도 문재인 살인마 정권은 김정은을 부산 한아시아 정상회담에 초청하기 위해 그토록 간절히 대한민국으로의 귀순을 요청했음에도 제대로 조사와 재판도 없이 이들 두 탈북 청년을 희대의 살인마 북한 김정은에게 인신공양하였습니다.
그런데도 국회 다수 정당인 민주당이 집권여당 시절에 자행한 반인륜적 도살만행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비상대책위원회 우상호란 자는 하루가 멀다하게 강제북송된 탈북어부 2명을 살인 흉악범으로 몰아 입에 개거품을 물어가며 여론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흉악범이 인인지 옳은지 명확한 조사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판문점 통관 절차를 무시한 채 이들을 흉악살인범으로 몰아 북측에 인도인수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묻습니다. 언제부터 자유대한민국이 북한 살인 집단과 범죄인 인도인수 조약을 체결했습니까? 그렇다면 문재인 반역정권이 국민들 몰래 대한민국의 주적 북한과 범죄 인도인수 조약을 맺기라도 했단 말입니까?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북한의 흉악범을 인도인수했다는 개소리를 떠벌릴 수가 있습니까? 그것도 모자라 우상호는 또다시 지껄였습니다. 대한민국을 북한 흉악범들 도피처로 만들자는 거냐고. 그렇다면 다시 묻습니다. 두 명의 탈북어부가 흉악범인지 아닌지는 제대로 조사와 수사가 이루어져야 알겠지만 눈만 뜨면 세계에서 가장 야만적이고 가장 포악한 흉악범 김정은을 한국으로 모셔다 민주당과 종북반역 세력의 축제장으로 만들자는 여적반역수괴 문재인과 그 하수인들은 왜 자유 대한민국을 김정은에게 통째로 상납하려 했습니까? 그래서 속부터 빨간 종북 세력은 아무리 국민팔이하며 위선을 떨어도 그 검은 속셈을 절대로 숨길 수 없습니다. 이 사건은 흉악범으로 치부한 탈북어부 2명을 우리 국민으로 받는가 안 받는가의 문제가 아닌 당시 집권여당 민주당이 국내법과 국제법을 어기고 제대로 조사도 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들을 살인과 고문이 일상으로 자행되는 북한으로 강제 북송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더더욱 유일한 물적 증거인 그들이 타고 온 손바닥만한 어선마저 청소와 방역까지 실시해 북한으로 돌려보내 정권 차원에서 증거인멸을 자행했다는 것은 그 누구도 용납할 수 없는 반역죄입니다. 사랑하는 탈북민 여러분, 우리가 침묵하면 오늘은 내가 내일은 탈북민 여러분이 살인 누명을 비롯한 각종 흉악범으로 몰려 북한으로 강제 북송될지 그 누구도 예단할 수 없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귀전을 때리며 북송되지 않겠다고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돼지마냥 콘크리트 바닥에 자해를 시도하던 20대 초반의 젊은 탈북어부의 피타는 절규가 귀전에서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더더욱 살려달라고 그처럼 애원하던 눈에 넣어도 아플 것 같지 않는 사랑하는 아들들이었기에 그들을 살리지 못한 죄책감으로 우리 모두는 밤잠을 이룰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탈북민 여러분, 북한민주화위원회 임원들과 회원 여러분, 강제 북송되자마자 억울하게 무참히 처형된 우리 모두의 사랑하는 아들들인 20대 초반 탈북어부 2명의 영혼을 달래주기 위해서라도 침묵을 깨고 문재인 살인마와 그 추종자들을 심판하기 위한 역사적 투쟁에 한 사람 같이 떨쳐나섭시다. 7월 25일 여의도 국회의사당 정문 앞에서 진행되는 전국 탈북민 집회에 다 함께 참가하여 여적반역수괴 문재인과 그 잔당들이 저지른 반인륜적 살인만행을 만천하에 고발하고 단호히 심판함으로써 대한민국에 무너져가는 법치와 정의를 바로 세워 이 땅에서 다시는 이같이 억울하게 죽어가는 탈북자가 없도록 하여야 합니다. 7월 25일 오후 2시 전국 경향각지의 탈북자들이 다 함께 여의도에 모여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로 문재인 반역수괴와 그 잔당들에게 반드시 준엄한 심판을 내리도록 하십시다. 전국의 탈북민들이여, 모이자, 여의도로 싸우자, 여의도에서 심판하자, 살인마 문재인 살인마들과 그 잔당들을, 문재인 살인마와 그 잔당들의 역사적 심판을 위한 우리의 투쟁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모이자, 뭉치자, 싸우자, 싸워서 반드시 승리하자. 대한민국 애국국민들과 저희들과 함께 하십시다. 함께 싸우십시다. 2022년 7월 20일 북한민주화위원회, 북한인권단체총연합, 전국탈북민연합, 남북통일당. 지금까지 정성산TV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가열차게 멸공.